혹시 요즘 이런 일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는 단어가 입에 맴도는데 떠오르지 않아? 대화가 갑자기 멈춰버리는 순간이요. 머리는 멀쩡한데 말이 안 나오는 그 느낌. 혹시 나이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67세 뇌건강 전문의 김진섭 박사입니다. 30년 넘게 기억과 뇌혈류를 연구해왔습니다. 왜냐하면 저 역시 그 고통을 겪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25년 전 제 어머니가 제 이름을 잊으셨습니다. 그날부터 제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의사로서가 아니라 아들로서 무너졌던 순간. 그날 이후 저는 단 한 가지에 집중했습니다. 기억력 저하의 진짜 원인을 찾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알게 됐습니다. 기억이 사라지는 건 뇌세포가 죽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뇌로 가는 피의 길이 막혀서였습니다. 저는 제 연구 결과를 여러 환자에 적용하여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많은 임상 경험을 하였습니다. 74세의 제 환자인 박희숙 할머님은 제 처방을 따르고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TV 보다가 갑자기 아들 이름이 생각났어요. 눈물이 났어요 하시더군요. 그분은 이제 일상적인 대화를 편하게 하십니다. 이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피의 흐름만 바꿔줘도 뇌는 다시 깨어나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잃어버렸던 기억력이 3분 만에 차츰 되돌아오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기억력 저하는 단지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뇌로 향하는 피가 흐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머리가 아니라 혈류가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뇌는 언제나 움직이며 저장하고 꺼냅니다. 그러기 위해선 산소와 영양이 담긴 피가 필요합니다. 뇌세포가 건강해도 피가 닿지 않으면 무용지물입니다. 퍼즐을 풀고 책을 읽어도 흐름이 없다면 효과가 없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몸이 굳고 혈관이 눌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귀 뒤쪽 목덜미 아래에 혈관 통로가 있습니다. 풍지혈이라고 불리는 지점입니다. 이 부위가 굳으면 뇌로 가는 혈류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 순간부터 단어가 막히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제 어머니 역시 처음엔 말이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눈빛도 점점 낯설어졌습니다. 하지만 혈류 자극을 시작한 이후 표정과 말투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단순한 마사지만으로도 이런 변화가 가능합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수많은 환자들의 경험입니다. 제가 병원에서 환자들에게 알려드린 방법은 간단합니다.
귀 뒤 풍지혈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지금 손가락으로 귀 뒤에 움푹한 지점을 찾아보세요. 그 자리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주세요. 10초만 해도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처음엔 특별한 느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복하다 보면 눈이 또렷해지고 집중이 살아납니다. 목덜미가 따뜻해지거나 등까지 시원해진다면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 풍지혈 자극은 뇌의 회복을 여는 열쇠입니다. 매일 단 몇 분이면 충분합니다. 기억력은 나이가 아닌 순환으로 되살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두 번째 방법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억력은 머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피가 뇌까지 올라가는 길목 전체가 중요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등입니다. 등은 피의 고속도로입니다. 이곳이 막히면 위로 가는 피의 속도가 느려집니다. 등이 뻣뻣하면 뇌까지 피가 도달하기 어렵습니다. 어깨가 무겁고 등이 자주 결리는 분들이 그렇습니다. 단순한 통증이 아니라 뇌로 가는 혈류가 차단된 상태입니다. 등을 풀어주면 기억력까지 개선됩니다. 다행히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등 전체를 부드럽게 자극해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긴 손잡이의 효자손이나 가벼운 마사지 도구를 사용해주세요. 가능하면 얇은 옷을 입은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등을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쓰다듬듯이 자극합니다. 절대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반복해주세요. 어깨 중앙에서 날개뼈 사이를 좌우로 왕복합니다. 각 방향 30초씩 총 2, 3분이면 충분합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가족과 함께해도 좋습니다. 자극 후 등 쪽이 따뜻해지고 숨이 깊어지는 느낌이 든다면 피가 다시 순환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자극은 잠자기 전에도 효과적입니다. 하루의 피로가 누적된 저녁에 하면 숙면을 돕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는 기억을 정리하는데 피의 흐름이 원활해야 이 과정이 제대로 이뤄집니다. 수면 중 뇌파가 안정되고 회복이 시작됩니다. 어깨에 돌덩이가 사라진 듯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는 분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이 방법을 통해 기억력과 수면의 질이 함께 좋아졌다고 말합니다. 등을 푼다는 것은 뇌로 향하는 통로를 여는 일입니다. 기억력은 단지 뇌를 자극하는 것만으로 되살아나지 않습니다. 등, 어깨, 목 모든 경로를 함께 열어주어야 비로소 피가 도달하고 기억이 되살아납니다. 지금부터는 세 번째 자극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부위는 바로 목입니다. 목은 머리로 가는 모든 혈관이 지나가는 통로입니다.
이 통로가 좁아지면 피가 위로 도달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건강한 뇌라도 피가 없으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 목 뒤 근육이 쉽게 굳습니다. 스마트폰을 오래 보거나 소파에 기대어 자면 더 심해집니다. 목이 굳으면 뇌로 가는 혈류가 크게 감소합니다. 그 결과 말이 막히고 단어가 떠오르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부분 역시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개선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동작은 고개 기울이기입니다. 의자에 바르게 앉은 뒤 양손은 무릎 위에 둡니다. 천천히 고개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귀가 어깨에 가까워지듯 천천히 기울입니다. 뒷목이 당기는 느낌이 들면 10초간 유지해 주세요. 숨은 깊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천천히 고개를 원래대로 돌립니다. 이번엔 반대쪽 왼쪽으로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이 동작을 하루 2, 3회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목 뒤 혈류 통로가 조금씩 열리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고개 뒤로 젖히기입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고개를 천천히 젖혀주세요. 시선은 천장을 향하게 하고 어깨는 쭉 펴줍니다. 양 손바닥은 허벅지를 가볍게 눌러주세요. 이 자세는 등부터 목까지 혈류를 여는데 효과적입니다. 천천히 고개를 원위치로 돌리면서 숨을 내쉽니다. 이 동작도 하루 2회 정도 반복해주시면 좋습니다. 간단하지만 목을 풀어주는 효과는 매우 큽니다. 목이 부드러워지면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목 스트레칭 후 집중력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뇌로 가는 산소와 포도당의 길을 여는 중요한 행동입니다. 스트레칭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기억력을 떨어뜨리는 습관을 바꾸는 일입니다. 아무리 좋은 자극도 나쁜 습관을 반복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매일 무심코 반복하는 행동이 뇌를 점점 눌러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쁜 습관은 고개를 숙이고 스마트폰을 보는 자세입니다. 식탁에서도 소파에서도 고개를 푹 숙인 채 작은 화면을 오래 들여다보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이 자세는 목 뒤 근육을 강하게 긴장시킵니다. 그 결과 풍지혈을 눌러 피의 흐름을 막아버립니다. 이 혈류 차단이 말이 막히고 단어가 떠오르지 않는 원인이 됩니다. 스마트폰은 눈높이로 올려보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화면이 아닌 고개를 올려야 뇌가 깨어납니다. 두 번째 나쁜 습관은 높은 베개를 베고 자는 것입니다. 자는 동안 높은 베개는 목을 과도하게 꺾습니다. 그 상태로 몇 시간을 자면 뇌로 가는 혈류는 거의 막히게 됩니다. 아침에 머리가 무겁거나 눈이 침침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베개는 목과 머리가 일직선이 되도록 낮고 단단한 것이 좋습니다. 어깨까지 살짝 받쳐주는 형태면 더욱 좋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푸는 수면 시간 동안 뇌가 충분히 회복하려면 혈류 확보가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 습관은 같은 자세로 장시간 앉아 있는 것입니다. 특히 푹신한 소파에 오래 앉아 TV를 보실 경우 몸이 점점 무너지고 자세가 구부정해지기 쉽습니다. 등과 목의 혈관이 눌리면서 뇌혈류는 크게 줄어듭니다. TV를 계속 보셔야 한다면 광고 시간에라도 가볍게 어깨를 돌리고 목을 풀어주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짧은 움직임 하나가 기억력을 지키는 작은 실천이 됩니다. 작은 습관 하나만 바꾸셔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 있는 만큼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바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뇌는 우리가 주는 대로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자극법을 알고 있어도 매일 실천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작심삼일로 끝나거나 자꾸 잊어버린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의지보다는 반복의 구조에 달려 있습니다. 기억력 회복도 결국 꾸준한 노출과 습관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제안드립니다. 바로 요일별 기억력 실천표입니다. 종이 한 장만 있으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월요일엔 풍지혈 마사지, 화요일은 등 자극, 수요일은 목 스트레칭, 목요일은 호흡 조절, 금요일은 다시 풍지혈, 토요일은 어깨 돌리기, 일요일은 한 주 복습. 이렇게 요일마다 한 가지씩만 실천해 보세요. 하루 5분만 투자하면 부담 없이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종이를 냉장고나 거울 옆, 자주 보이는 곳에 붙여두세요. 시니어 분들이 가장 잘 실천하는 방법이 바로 눈에 보이는 구조입니다. 스마트폰 알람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 한 번 기억력 5분 알람만 맞춰 놓으셔도 효과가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실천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손주나 자녀에게 오늘 뭐 하는 날이지 물어달라고 부탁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매일의 실천을 유지하게 해주는 힘이 됩니다. 어르신들이 말씀하시길 손주 덕에 하루도 안 빼먹고 했다고 하셨습니다. 74세 이정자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TV 보다가도 오늘은 목 돌리는 날이지 하고 저절로 떠올라요. 이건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뇌가 다시 깨어나는 신호입니다. 변화는 어렵지 않습니다. 계획보다 구조가 중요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다 보신 뒤 종이 한 장 꺼내 보시겠어요? 하루 5분씩만이라도 실천하시면 한 달 뒤 완전히 달라진 나 자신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시작은 바로 지금입니다. 기억력이 회복되었다는 분들의 이야기는 정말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74세 이종섭 어르신의 사례는 특별했습니다.
평소 스마트폰 없이는 전화 한 통도 어려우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외출 중에 스마트폰 배터리가 꺼졌습니다. 당황하셨지만 집에 돌아와 유선 전화를 들었습니다. 놀랍게도 손가락이 먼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의 전화번호가 한 자리씩 떠오르며 숫자를 눌렀습니다. 신호음이 들리고 아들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눈물이 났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직 내 머리가 살아있다는 걸 느꼈어요. 기억력 회복은 단지 숫자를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다시 자기 자신으로 돌아온다는 증거입니다. 이건 절대 특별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신 변화입니다. 그저 하루 5분, 아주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손끝 하나 고개 한번 돌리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생깁니다. 뇌는 우리가 주는 자극에 즉각 반응합니다. 그 자극이 반복될 때 뇌는 그걸 학습합니다. 마치 어릴 적 자전거 타는 법을 기억하듯 이 기억력도 반복과 흐름 속에 회복되는 것입니다. 약도 필요하고 건강식도 좋지만 무엇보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몸의 변화가 핵심입니다. 하루 한 동작, 하루 한 습관. 이것이 곧 내 기억을 다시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의사도 환자도 아닌 한 사람의 가족으로서 진심으로 전해드리는 방법이니 믿고 따라와 주세요. 이제 여러분의 실천을 도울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을 제안드립니다. 기억력 회복에 성공하신 분들은 모두 한 가지 공통된 습관이 있었습니다. 바로 계획보다 반복 가능한 구조를 만든 것입니다. 결심만으로는 오래가지 못한다는 걸 모두 체험하셨습니다. 그래서 시도했던 방법이 바로 요일표 실천법입니다. 냉장고 문, 화장실 거울, 식탁 옆, 매일 자주 보는 곳에 종이 한 장 붙이는 겁니다. 하루 5분만 실천해도 충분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한 가지씩만 정해두면 부담도 적고 무엇보다 까먹을 일이 줄어듭니다. 스마트폰에 알람을 설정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알람 제목은 기억력 5분 챙기기 정도로 저장해주세요. 하루에 한 번 울리는 알람이 뇌를 다시 깨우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하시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손주나 자녀에게 오늘은 어떤 날인지 물어봐 달라고 해보세요. 그 질문 하나가 기억을 살리고 가족과의 유대를 강화하는 기회가 됩니다. 저희 환자 중 손미자 어르신은 3주 실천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TV 보다가도 아, 오늘은 목 돌리는 날이지 하게 돼요. 이건 단순한 반응이 아닙니다. 뇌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습관을 바꾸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매일 보는 눈앞에 단 하나의 구조를 만들어두는 것. 그 작지만 반복적인 행동이 기억을 지키는 방법이 됩니다.
이어서는 마무리와 함께 가장 중요한 생활 속 금지 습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 좋은 자극법들을 배웠지만 계속해서 기억을 망가뜨리는 습관이 있다면 아무리 좋은 방법도 소용이 없게 됩니다. 기억력을 해치는 대표적인 습관 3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는 고개 숙인 채로 오랜 시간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입니다. 식탁에서, 소파에서 누운 채로도 화면을 들여다보는 경우 많으시죠. 이 자세는 목 뒤 근육을 강하게 긴장시키고 풍지혈을 눌러 뇌로 가는 혈류를 막습니다. 두 번째는 높은 베개를 사용하는 수면 습관입니다. 잠자는 동안 6시간 이상 혈류가 차단되면 뇌는 산소와 영양 없이 버텨야 합니다. 아침에 머리가 무겁고 눈이 침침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목과 머리가 일직선이 되는 낮은 베개로 바꿔주세요. 어깨까지 살짝 받쳐주는 형태라면 더 좋습니다. 지금의 습관이 앞으로의 기억을 결정하게 됩니다. 작은 움직임 하나가 뇌를 깨웁니다. 고개를 들고 자세를 바르게 하고 밤엔 낮은 베개로 뇌가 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억이 돌아온다는 건 단지 정보를 떠올리는 것이 아닙니다. 나 자신을 되찾는 변화의 시작입니다. 기억력 회복은 결코 특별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가능합니다. 단지 하루 몇 분, 아주 작은 실천 하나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풍지혈 자극, 등 풀어주기, 목 스트레칭, 그리고 뇌를 망가뜨리는 습관 고치기. 이 네 가지를 일주일 동안만 반복해보세요. 머리가 맑아지고 말이 또렷해지는 경험 분명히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혼자서는 실천이 어렵다고 느끼신다면 작은 요일표를 만들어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붙여보세요. 월요일엔 풍지혈 자극, 화요일엔 등 마사지, 수요일엔 목 스트레칭. 이런 식으로 정해두면 훨씬 쉽고 꾸준해집니다. 오늘 밤 TV 보시다 잠시 시간을 내어 목을 천천히 돌려보세요. 그 한 번의 움직임이 기억을 되돌리는 가장 값진 시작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내용이 너무 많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망설여지시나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알려드린 핵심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기억력 저하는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따라서 피의 흐름을 다시 살리면 기억력은 얼마든지 되살릴 수 있습니다. 둘째, 그 혈류를 막고 있는 가장 큰 원인은 굳어진 목, 어깨 등입니다.
이 부위를 풀어주면 뇌가 다시 깨어납니다. 셋째, 풍지혈이라는 귀 뒤쪽 작은 지점을 하루에 한두 번씩 마사지해주세요. 피가 뇌로 다시 흐르기 시작하면 생각이 맑아지고 말도 또렷해집니다. 넷째, 등을 천천히 쓰다듬어 풀어주는 자극. 하루 3분이면 충분합니다. 근육이 풀리고 혈류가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다섯째, 목 스트레칭은 매우 중요합니다. 고개를 양옆으로 기울이기, 뒤로 젖히기. 이 동작만으로도 혈관이 다시 열리기 시작합니다. 여섯째, 기억력을 떨어뜨리는 습관부터 바로잡아야 합니다. 고개 숙이고 스마트폰 보는 자세, 높은 베개 사용, 한 자세로 오랫동안 TV 시청하기. 이 세 가지를 반드시 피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기억력 회복은 결심이 아니라 반복입니다. 작은 실천을 매일 꾸준히 반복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기억력 훈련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은 이미 첫걸음을 내디디신 겁니다. 오늘 당장 손끝 하나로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내일 또 같은 시간에 목을 돌리고 어깨를 풀고 그렇게 하루하루 기억을 되살리는 습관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이 순간도 기억을 되찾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력 회복은 결심이 아니라 반복입니다. 작은 실천을 매일 꾸준히 반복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기억력 훈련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은 이미 첫걸음을 내디디신 겁니다. 오늘 당장 손끝 하나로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내일 또 같은 시간에 목을 돌리고 어깨를 풀고 그렇게 하루하루 기억을 되살리는 습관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이 순간도 기억을 되찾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